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화분이 예쁜 화분 보이죠? 네, 선녀와 나무꽃이에요. 선녀와 나무꽃에 와가지고 또 이렇게 화분을 찍어봅니다. 네, 예쁜 화분 또 올려드릴게요. 화분을 또 보여드릴게요. 꽃그림이 이렇게 있는 아이 너무 이쁘죠? 네, 삼십오 번이에요. 이제 분갈이 하시려면은 화분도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화분을 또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여기요, 꽃그림이 이렇게 있는 아이, 여기가 세로 가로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돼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 아이가 색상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삼십오 번이에요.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칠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색상은 요렇게 있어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근데 삼십육 번 소개해 드릴게요. 꽃그림이 요렇게 있는데 이쁘죠? 아유, 화분이 다 이뻐요 지금. 여기 여기 직경이 여기 여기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십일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고 굽다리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된 아이인데 다육이 아주 우리 저 다육이 신기 딱 사이즈가 좋은 사이즈, 그런 사이즈입니다. 색상은 요렇게 있어요. 노란색, 빨간색, 검정색, 이렇게 옥색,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어요. 삼십육 번이에요. 삼십육 번 요런 아이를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 칠천 원이에요. 이번엔 삼십칠 번 소개합니다. 이렇게 꽃그림이, 꽃그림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또 얘는 또 입체감이 있죠? 삼십칠 번이에요. 여기 직경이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팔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이뻐요, 화분이. 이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화분은 색상이 이렇게 있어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삼십팔 번 소개해드릴게요. 삼십팔 번은 이렇게 사각인 화분이에요. 사각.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돼요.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생겼네요. 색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 이렇게 돼 있는 화-, 화분을 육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육천 원입니다. 조금 전에 동그란 화분 요런 아이 소개해드렸죠? 얘하고 톤이, 색감 톤이 이렇게 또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는 아이 삼십팔 번이에요.
화분을 이렇게 똑같은 화분을 이렇게 나란히 같이 놓고 다육이 심으면 이쁘더라고요. 제가 한번 이렇게 놔봤습니다. 이렇게 <laughs> 괜찮지 않나요? 얘는 오팔린하고 얘는 청옥인데요. 얘네들 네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근데 제가 한번 이렇게 놔봤어요. 예쁘죠? 삼십구 번 소개해 드릴게요. 삼십구 번인데요. 이거 화분 이쁘죠? 이렇게 꽃병, 꽃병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쁘게 생겼네요. 여기 직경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인데요. 위에보다 요 밑에가 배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쁘게 화분이 모양이 이쁜, 이쁘네요. 삼십구 번이에요. 삼십구 번 사천 원에 소개해드려요. 색감은 요렇게 여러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근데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랜덤이라도 이쁘지 않나요? 요, 요런 걸, 요런 아이를 받으셔도 이쁘고 얘를 받으셔도 이쁘고. 근데 요렇게 얘네들 세트로 이렇게 세트로 놓으니까 이쁘더라고요. 어머, 얘도 이쁘네. 얘 하늘 색깔. 네. 이렇게 세트로 놓고 다육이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이쁘더라고요. 삼십구 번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사십 번 소개해 드릴게요. 사십 번 화분 모양이요. 이렇게 좀 꾹 만들다 주물러 놓은 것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위에는 좀 좁고 여기가 배가 더 넓어요. 여기 가로 세로 약 팔 센티미터, 약 팔 센티미터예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사십 번인데 요렇게 놓고 봐도 이뻐요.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봐도 이쁘죠? 요렇게. 이게 근데 이거 만드신 분 생각은 여기가 앞인 것 같아요. 요렇게네요. 요렇게 놔도. 네, 사십 번이에요. 사십 번인데 어머, 가격 착하네. 오천 원입니다. 색상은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색상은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를 보여드려야 더 잘 보실 것 같아. 색상은 요렇게 있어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 소개해드릴게요. 화분이 요렇게 생겼어요. 위에가 십이 센티미터예요. 직경이 십이 센티미터. 다육이 심기 아주 딱 적당한 크기예요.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굽다리는 요렇게 붙었어요. 아주 안정적으로 요렇게. 사십일 번이에요. 사십일 번 요런 아이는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조금 색상이 요렇게 조금 언밸런스 있게 좀 저기하게 나온 애들 있죠? 네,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사십이 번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사십이 번이에요.
얘는 위에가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굽다리 이렇게 멋스럽게, 이렇게 멋스럽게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요. 요런, 요런 화분 멋있더라고요. 사십이 번이에요. 얘는 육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렇게 육천 원이에요. 여기 빨간색도 이쁘네. 색상은 요렇게 있죠? 세 가지 색상이에요. 요렇게 세 가지 색상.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사십삼 번 소개해드릴게요. 사십삼 번이에요. 여기 위에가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요 문양이 이쁘죠? 여기 초가집에 이렇게 계단도 이렇게 있네. 네, 계단이 이렇게 있으면서 문 있고, 아예 초가집이 아니네, 얘가. 네, 서양집이네요, 서양집. 돌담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쪽엔 또 이렇게 돌담이 있으면서 나무 그림이, 이거 요렇게 놓고 보셔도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놓고 봐도 이쁘고, 네, 괜찮죠? 요, 요렇게 놓고 심어도 이쁘죠? 또 문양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사십삼 번이에요. 사십삼 번. 요렇게 있는 아이를 삼천 원에, 어머, 삼천 원이면 괜찮네요. 여기 위에도 다육이 심기 좋거든요. 삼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사십삼 번. 색상은 요렇게 있어요. 색상 노란색 있고 요렇게 흰색도 있고. 네, 색상은 요렇게 있는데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요렇게 장미꽃을 요렇게 붙여놓은 화분 소개해드릴게요. 사십사 번이에요. 사십사 번인데 여기 위에가 직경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장미꽃을 이렇게 붙여놨는데 아주 이쁘죠? 이렇게 이쁩니다. 사십사 번 얘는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얘도 다육이 심으면은 아주 이쁠겠어요. 이렇게 요렇게 이쁜 아이. 네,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이렇게 민자로 앞에 이렇게 장미꽃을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달아놨습니다. 사십사 번이에요. 팔천 원입니다. 사십오 번이에요. 사십오 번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위에가요, 가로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가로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고 굽다리랑 이렇게 있는 아이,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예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꽃무늬가 아주 이쁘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꽃무늬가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있는 아이가 요 화분은 만 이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꽃무늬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 놓으셨네. 네, 여기 맨 뒤에만 안 하고 이렇게 양옆으로도 이렇게 꽃무늬를 이렇게 넣었어요. 얘는 그냥 이렇게 앞에만 이렇게 있습니다. 네, 꽃무늬가 이렇게 이쁜 화분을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색상은 이렇게 있고요. 꽃 모양도 이렇게 틀려요. 이렇게 틀리는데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사십육 번 소개해 드릴게요. 종이를 쓰다가 저 모자라 가지고 하얀 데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사십육 번이에요. 여기 위에 직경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약간 농분이에요. 농분으로 이렇게 나온, 나온 화분이에요. 꽃무늬가 이렇게 있어요. 이 나비도, 나비도 여기 날아가고 있습니다. 네, 나비가 꽃을 찾아왔어요. 어마이, 나비가 두 마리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나비 맞죠? 내가 잘못 보나? 아무튼 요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이에요. 농분이에요. 만 이천 원인 아이. 이렇게 농분. 이렇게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십칠 번 소개해드립니다. 사십칠 번은 이렇게 하얀 바탕에 꽃무늬가 있어요. 근데 깔끔하고 이쁘죠? 이렇게 깔끔하고 예쁜 화분이에요. 위에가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요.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근데 예쁘죠? 이렇게 이쁘네요. 이렇게 흰 바탕에 이렇게 꽃무늬를 해놨는데 아주 깔끔하네요. 이렇게 있어요. 만 사십팔 번이에요. 사십팔 번 소개해드릴게요. 사십팔 번은요. 아주 꼬맹이분, 콩분, 꼬맹이 콩분이에요. 근데 요런데 요렇게 각지게 요렇게 만드셨네. 요 콩분 만들기가 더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만드셨죠? 여기는 요렇게 만들었는데 굽다리도 요렇게 만들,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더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사십팔 번이에요. 사십팔 번인데 요, 여기가 약 다 틀려요. 사 센티미터. 그냥 대략 약 사 센티미터 된다고 생각하시고요. 높이가 약 삼 센티미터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콩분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요런 아이도 있어요. 요렇게 화분이 요렇게 생긴 화분도 있어요. 요 콩분을 한 개 하시면은 요렇게 한 개 하시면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에 보내드리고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두 개를 하시면은 요렇게 두 개 하시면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근데 콩분인데 너무 얄밉고 아주 예뻐요. 다육이 심은 것 좀 보여드릴게요. 다육이. <laughs> 다육이가 또 어디서 요렇게 요렇게 생긴 다육이도 나왔네. 다육이요. 요렇게 있는 아이 요렇게 심었어요. 요렇게 너무 얄밉죠. 근데요, 제가 이 콩분을 써봤거든요. 저도 콩분 많이 심, 심어서 보여드렸잖아요. 다육이가 더 잘 커요. 더, 더 잘 달궈지고 살기도 더 잘 살고. 어머, 요 콩분이 웃기더라고요. 그렇게. 난 콩분이라서 얘가 뭐 다육이 살을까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더 잘 살고 물도 더 잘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얘는 금을 갖다 심어 놓으셨네. 네, 이렇게 다육이 이렇게 심어 놓은 거를 보여드렸어요.
콩분이 예쁘죠? 이렇게? 혹시 또 우리 저 구독자님들, 다육마님들 이렇게 잎꽂이 하시잖아요. 잎꽂이 해가지고 아가들 이렇게 요만하게 자라죠. 요만하게 잎꽂이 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 여기다 이렇게 심으면은 요렇게 이쁘고 잘 자라더라고요. 이, 제가 생각할 때 여기 흙이 별로 없으니까는 요 아이들이 더 잘 달궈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더 이뻐요, 아가들이. 색상이 이렇게 다르고 이렇게 다르죠? 모양도 이렇게 달라요. 모양도 여기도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이렇게 된 아이도 있고. 얘네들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이렇게 한 개 사시면은 삼천 원, 요렇게 두 개를 하셔도 이렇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 진열장에다 그냥 이렇게 나란히 진열해놔도 이뻐요. 이렇게 콩분을 소개해드렸어요. 사십팔 번이에요. 여기 이렇게 예쁜 화분 롱분을 소개합니다. 사십구 번이에요. 이렇게 있는 애요. 가로 세로 팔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이쁘게, 아주 이쁘게 붙었죠? 쭉 보세요. 그림이 아주 예쁘게 그려져 있네. 이렇게 나비가 날라와 꽃에 앉으려고 그러네. 색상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여기 하나, 이렇게 요 아이가 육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육천 원이에요. 랜덤으로 보내, 보내드립니다. 오십 번을 소개합니다. 오십 번 화분이에요. 이 직경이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화분이 근데 예쁘죠? 이렇게 나란히 한번 놔봤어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오십 번이에요. 오십 번은 위에 넓이가 이 정도 생겼고요. 칠천 원 합니다. 오십 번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웬만한 다육이 심기 딱 좋은 크기예요. 칠천 원에 화분을 소개합니다. 색상은 이렇게 있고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오십일 번 소개해드릴게요. 오십일 번은 위에 직경이 십 센티미터고요. 여기 직경이 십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이렇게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요렇게 꽃이 이렇게 늘어져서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는데요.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팔천 원에 오십일 번 소개해 드려요. 근데 다육이 이렇게 보세요. 롱분인데 딱 아주 우리 쓰기 좋은 롱분. 네, 그 스타일입니다. 오십일 번을 소개했어요.
오십이 번 롱분을 소개해드립니다. 오십이 번이에요. 여기 가로 세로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 오십이 번 요렇게 여기 밑에는 요렇게 배가 나와 있죠. 둥그렇게 배가 나와 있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호리병 모양. 요런 아이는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오십이 번 화분은 롱분을 팔천 원에 소개합니다. 색상은 무늬도 그렇고 색상도 그렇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요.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이렇게 예쁜 화분들이 이렇게 쭉 안에는 진열되어 있습니다. 선녀와 나무꽃에 오시면은요, 여기 이렇게 이쁜 화분들이 이렇게 많아요. 요 안에 들어오시면은 요 수제분도 있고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화분 이쁘죠? 이런 거. 얘는 여-, 미처 영상에 못 올라갔는데 요런 아이가 만 원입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우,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이쁘, 이쁘게 보이지? 네, 이렇게 이쁜 화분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여기 다 수제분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 화분 이쁘죠? 어머, 요런 아이도 이쁘네. 이쁜 화분들을 소개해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